바로 출발하자. 자, 자 마초방송, 네, 기가바이트가 공식 후원합니다. 네, 메인보드의 본자, 그래픽카드의 본자 기가바이트가 함께하는 ASL 시즌 육 십육 강 C조 패자조의 이 세트 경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레릴랑마루에서 일 대 영으로 앞서가는 그랜드마스터의 랑이테란과 그에 맞서는 네오클랜 듀크테란 전장으로 가시죠. 자, 마초방송은 기가바이트가 공식 후원하고 있고요. 자, 그리고 오, 오, 센터 아래쪽에 보이는 배너 투디스크와 파일캐스트 쿠폰 번호도 많이 많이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저기 투디스크나 파일캐스트 들어가셔서 아래쪽에 저 쿠폰 번호 입력하시면 포인트 빵빵하게 받고 무료로 많이 많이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자, 보시죠. 경기 시작. 자, 일단 레릴랑 마루인데, 자, 일 대 영으로 앞서가고 있는 랑이테란입니다. 열한 시 쪽. 자, 그리고 그에 맞선 일곱 시 쪽에 네오클랜 듀크테란. 느낌 살아있죠, 지금. 자, 양쪽 뭐 아직까지 빌드는 똑같습니다. 양쪽 다 입구도 막지 않았고. 바바바바. 자, 이러면서 바로 군수공장. 자, 군수공장까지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자, 양쪽 다 뭐 빌드 거의 흡사하고요. 자, 듀크 테란이 지금 지뢰가 나오고 있는데, 지뢰 지뢰를 이게 써서 득볼만한 플레이. 이게 지금 지뢰가 한방 데미지가, 방사 데미지가 사십이고 한방이 백이십오였나? 그죠? 그런데 건설 로봇도 어차피 한방에 안 죽는단 말이에요. 뭐 때문에 쓰려고 하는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자분들 방송 보시면서 추천하기 즐겨찾기 잊지 마시고요. 어! 십소름. 야, 이게 근데 깔끔한데? 네, 지뢰 하나 박아놓은 게 랑이테란의 초반 견제를 그냥 무마시켜버렸습니다. 순식간에. 지리구요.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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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자, 이러면서 지금 네, 양쪽 자, 병영의 반응로 붙고 있는 랑이 테란이고요. 근데 혹시 시청자분들 중에 오버워치 해보신 분들 있나요? 오버워치 재밌어? 할만해? 아, 빨리 해, 그, 그, 해보고 싶은데, 씨, 빠꺼. 아직도 못 해보고 있어! 옳지 않아. 자, 이러면서 앞마당 사령부 양쪽 다 가져갑니다. 네, 비슷한 타이밍에 멀티까지. 양쪽 뭐 거의 뭐, 네. 아예 그냥 플레이 자체가 거의 복사 수준인데 조합만 좀 다르네요. 많이 다르네. 화염차가 나오고 있고요. 랑이 테란은 메카닉인가? 자, 그리고 듀크 테란은 해병 탱크 밤까마귀까지 생산이 됐습니다. 은폐 밴시까지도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죠. 네, 추천 질차 잊지 말고 한 번씩 마초방송 즐겨찾기 안 돼 있는 분들 즐겨찾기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네. 또 이 즐겨찾기가 중요합니다. 우리 시청자분들 즐겨찾기가 중요해야죠. Very very important. 음.
근데 스타크래프트 방송도 한 총 방송 시청자 해서 한 이 개인 인터넷으로 인터넷 방송으로 스타투 하는 비제이들 한 명당 한 각각 이렇게 아마 칠팔백 명씩 차고 그러면 진짜 개꿀일 텐데, 그죠? 음. 그게 그렇게 힘들다, 희한하게. 자, 이러면서 어 밀고 올라갑니다. 지금 듀크 테란. 오, 오, 스고이 듀크 테란 올라가요, 계속. 자, 앞쪽에 지금 네, 바이킹이 내려앉았고요. 자, 듀크 테란의 강력한 한방. 랑이 테란 이거 못 막을 것 같은데. 어? 핵소름 보소. 자, 건설 로봇 고치지도 못하고 입구 뚫렸습니다. 아, 이러면 지지. 오, 막아? 막아? 막았어. 이런 빌어먹을 일꾼 두 마리밖에 안 잡혔고요. 야, 이거 막았어요. 아니, 참 이 테테전은 이래서 재밌다니까? 뭔가 가늠을 할 수가 없잖아. 엄마야, 죄송합니다. 네, 핸드폰 떨어뜨렸어. 자, 이 정도면은 뭐 분위기 완전 좋죠 지금. 자, 전투자극제 업그레이드까지 되고 있는 랑이 테란이고요. 자, 어, 계속 올라가는데 지금. 빠라바 빠라바 빠라바. 자, 일단 한번 보죠. 어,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앞마당 아, 내려앉히려는데, 그쵸, 절대 못 내리게끔 만들어주고 싶을 것 같거든요, 그죠? 자, 본인은 이미 앞마당이 활성화가 되고 있고 경기 유불리가 차이가 많이 납니다 지금. 자, 건설 로봇까지 던지면서 네, 퉁퉁포로 뚫어내고 있습니다. 네, 퉁퉁포로 일단 뚫어냈고, 자, 바이킹 싸움도 지금 개수 모자라요. 싸 하면 안 돼요 지금. 네, 바이킹 싸움 하면은 뭐 거의 죽겠다는 얘기지, 그지?
자, 전체적으로 듀크테란이 유리한데 랑이 선수가 이 상황을 어떻게 타파해 나갈지. 자, 듀크테란은 이러면서 뭐 지금 당장 뭐 트리플을 네, 준비하더라도 뭐 딱히 뭐 안 좋을 건 없거든요, 현재 상황에서. 예. 자, 일단 보겠습니다. 안쪽에 자, 랑이 테란 같은 경우에는 자, 방패업. 자, 해병 탱크 조합을 양쪽 다 지금 준비를 해주고 있는 것 같죠. 해병 탱크, 해병 탱크. 아, 근데 어딘지 모르게 차이가 이렇게 많이 나냐? 그죠? 자, 일단 출발합니다. 네, 듀크 테란 출발. 자, 올라가다가 아마 이 해병이랑 만날 것 같은데. 야, 전투약제 빨았더니 졌어. 졸라 신기함. 자, 바로 또 맞이해주러 나옵니다. 빵빵! 빵빵! 아, 졌어, 졌어, 졌어. 왜 나갔니? 네, 수비를 했어야 되는데. 자, 듀크 테란이 일 킬 가져가면서 일 대 일 동점 스코어 만들어집니다. 이러면은 조금 경기가 네, 애매해진 거 아닌가, 그죠? 싶은데. 자, 마지막 맵이 궤도조선소거든요. 자, 바로 다음 경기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채널 고정 마초방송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자, 궤도조선.